안녕하세요. 상담상희입니다. 그래요. 어서 와요. 아니, 근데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보이네요. 좀 피곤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오늘 좀 무슨 일이 있었어요? 그래요. 잘 왔어요. 같이 오늘 하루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봐요. 그래요. 그래서 오늘 좀 어떤 날이었어요? 그랬구나. 그래서 좀 피곤해 보였나 보네요. 정말 고될만 했네요. 저였으면 오늘 약간 온 세상이 저를 괴롭히는 것처럼 느껴졌을 것 같아요. 좀 맘대로 풀리는 것도 하나 없고, 걱정은 산처럼 불어나기도 하고, 그리고 뭔가 스스로가 되게 작아지는 것처럼 느껴졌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럼에도 정말 오늘 하루 잘 견뎠어요. 너무 고생 많았어요. 정말로. 고생한 만큼 오늘 뭘 더 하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. 그래서 남은 시간은 진짜 내담씨를 위한 시간인 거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해질 수 있을지 같이 생각해봐요. 그러게요. 좀 뭘 하면 기분이 나아질까요? 나를 위한 보상을 할 때 보통 어떤 거를 좀 해주는 편인가요? 맛있는 거를 먹을 수도 있고, 잠깐 산책을 다녀올 수도 있고. 그래요. 그러면 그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이 가기 전에 한번 나를 좀 편안하게 만들어 보는 걸로 한번 목표로 해봅시다. 오늘은 정말 힘든 날이었지만 그래도 이 목소리가 좀 힘이 됐으면 좋겠네요. 누가 뭐라고 해도 든든히 뒤에서 제가 응원하고 있을게요. 좀 즐거운 것도 하고 마음 편안해지는 것도 하고 그리고 푹 자고 나면 오늘보다 조금 더 나은 내일이 올 거예요. 그거는 진짜 분명해요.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았어요. 푹 쉬어요.